안녕하세요, 끄믄소입니다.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비트 네 시간 봉인데요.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영 점, 아니, 아이고, 영 점 이렇게 올라온 파동에 대한 조정, 그래서 육일팔 구간이나 영 점 오 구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영 점 육일팔을 하라, 하단 돌파를 하고, 어, 영 점 오 구간을 살짝 못 갔어요. 그래서 요 구간에서 저는 요 구간에서 익절을 못하고 요, 이 구간에서 잡은 숏을 이 구간에서 익절을 했습니다. 그리고 결과적으로 지금 음, 뭐죠? 제가 방송을 킨 이유가 뭐냐면 조금 뻔한 모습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, 어, 올라가는 롱보다는 재차 숏을 보고 있는데, 그 이유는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. 이평선들의 움직임을 포함을 해서 날봉상에 이 상승 다이버가 만들어진 게 금방 소진이 됐습니다. 이 구간에서. 그리고 지금 오십 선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, 그리고 네 시간 봉에서 이 채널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요 구간에 재차 롱을 잡았어요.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거 보고 좀 전에 롱을 잡고 방송을 킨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, 왜냐면 여기는 손절을 짧게 잡으면 되니까요. 어, 이렇게 한 번 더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줬다가 이러한 식의 double top을 만들어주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. 이 double top을 만들어서 이 매물대를 시원하게 깨주면서 내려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도 일단 이 채널 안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고, 그리고 어, 이 차트의 리버스인 테더 차트를 보면 테더 또한 이렇게 수렴해 있고 상단 돌파를 못했습니다. 이 매물대를. 그래서 보시면 rsi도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한 번 더 테더가 떨어져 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 구간에 똑같이 비트는 double top이지만 이 구간에서 double bottom이 나오면서 이 매물대를 깨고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한 번 더 전고점, 직전 전고점에 탈환을 한 번 더 하러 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비트코인 요 구간에서 지금 저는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일반적으로 이 구간에서 좀 떨어진 그림이 조금 제가 이해가 안 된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카운팅을 하기가 조금, 그래서 굳이 카운팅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타점을 볼 때 이런 채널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매물대도 어, 참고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한번 잡아봤는데, 만약에 이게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지금 보여집니다. 어, 그래서 음, 오늘 방송은 짧죠. 짧게 하겠습니다. 뭐 할 얘기가 없어요, 이거밖에. 그래서 어, 요 구간에 조정이 이런 식으로 떨어진 것 같고, 그래서 육일팔 구간까지 떨어졌고, 이렇게 올라가서 요 구간에서 끝날 것 같다. 음, 파동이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어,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. 조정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재차 하락, 이 매물대를 깨주는 어, 힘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double top이 나오면서 빠져주는, 그래서 이 구간대 매물이 빠지면은 여기서는 좀 시원하게 빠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, 전저점까지 <clears throat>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오늘 방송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쨌거나 좋은 밤 되시고 어, 수익 많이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